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의 시시콜콜한 자전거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리뷰해볼 또 자전거 탈 때 알아두면 좋은 자전거 타는 이야기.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온 다음에 이제 자전거 탈 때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자전거 탈 때 위험한 노면 세 가지 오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어제 비가 굉장히 갑자기 많이 왔어. 그 다음날 이렇게 자전거 타고 나오면 이렇게 물엉덩이들이 꽤 많아, 여러분들. 아시죠? 예. 이게 비 온 다음날이 은근히 위험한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예, 왜 그러면 이렇게 비가 온 다음에 비가 이렇게 살짝 말랐다가 이렇게 되면은 이 노면에 모래 같은 거, 이런 것들, 진흙 막 이런 것들이 코너 하는 부분이나 이런데 이런 진흙이나 흙 같은 모래 같은데 슬립이 나가지고 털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바퀴가 미끄러져 가지고 슬립이 나가지고 똥창에 가서 이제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생겨. 그래서 굉장히 비 온 다음 날이 은근히 이 자전거 탈 때 위험하지, 여러분들. 예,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돼. 이 비 온 다음 날은 여러분들 은근히 지뢰밭처럼 이런 진흙 같은데 이런데 잘못 밟거나 모래 같은 게 코너링 하는 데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엄청나게 미끄럽습니다. 조심해야 돼, 여러분들. 그 다음 이제 조심해야 되는 데가 우리나라에는 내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이런 데크가 엄청나게 많아, 여러분들. 데크. 자전거 이렇게 아스팔트로 오다가 갑자기 이런데 우리나라는 하천이 많아가지고 이런 데크를 자전거 길에다가 깔아놓는 경우들이 꽤 많단 말이야. 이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엄청 위험하지, 여러분들. 그나마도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깔아놓은 데크는 그나마 괜찮아. 근데 이렇게 가다가 여러분들 보면은 가로로 이렇게 보시면 가로로 깔아놨단 말이야. 이 차이를 아시겠어? 이거는 이제 자전거 길은 아니지만, 예. 간혹가다 자전거 길에 이렇게 해놓는 경우들이 있다 없다? 있다. 뭐가 위험하냐? 여기에 이제 사이사이에 이 데크 같은 경우에는 단차가 발생해요. 단차. 예? 단차가. 그리고 자전거 가는 방향하고 여기가 이렇게 일직선이잖아? 그럼 여기 단차가 생겨가지고 요 사이에 잘못 끼거나 자전거 바퀴가 로드 자전거는 얇잖아. 잘못 밟거나 씹히면 바로 자빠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데크가 가로로 내가 자전거 다니는 방향으로 돼 있는 경우들이 간혹가다 있단 말이야. 잘못 설치돼 있는 데가. 이런데 잘못 걸리면은 바로 그냥 이런 단차에 씹혀가지고 바퀴가 자빠지거나 막 이런다고. 이게 여러분들 데크가 자전거 진행 방향으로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 데가 갑자기 나올 때가 있어. 이런 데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이 내가 가는 자전거 방향하고 이 데크하고 같이 일직선이 돼버리면 진행 방향이 같잖아? 그러면 이게 세로로 이렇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으면 요 사이사이 있지, 틈새. 이게 불쑥 단차가 생긴단 말이야. 어떤 데는 관리가 잘 안 된대, 데크 같은데. 이런데 이제 바퀴가 씹히면은 바로 그냥 자빠지는 거죠. 잘못하면 이제 자빠지면 아주 그냥 골로 가. 거기다가 이제 여기 비가 왔다, 노면이 젖어 있다. 이럴 때는 데크는 완전히 진짜 살얼음판하고 같습니다. 조심하셔야 돼, 이 데크에서는 여러분들. 아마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몸소 체험을 해보셨을 거야. <laughs> 그래서 이 데크 다닐 때는 특히 비 온 다음에는 항상 조심히 타셔야 된다. 이런 얘기 해주는 사람이 없지, 여러분들. 채널에 이제 들어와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자빠질래야 자빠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거 알려주는 데가 어디서 자전거 안전하게 타는 방법을 알려주는 <laughs> 이런 아주 유익한 자전거 안전 교육 캠페인 방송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노면, 아주 위험한 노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런 같은 아스팔트라도 여러분들 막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데 그런 데 가보셨잖아.
그런 데 가면은 빨간 이런 주황색으로 페인트 칠해놓은 아스팔트가 있단 말이야. 거기 지나갈 때, 비 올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비 온 다음 날이라든가 비 오고 있을 때, 이럴 때 하여튼간 노면 젖었을 때는 거기는 완전히 그냥 아이스 링크야, 여러분들. 특히 로드 자전거 타고 가시면은 골로 가는 거지, 여러분들. 브레이크 잘못 잡던지 재수없어서 그냥 뭐 하나 잘못 밟던지 그러면은 그냥 브레이크 잘못 잡으면 그냥 나가 자빠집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 진짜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데 가보면은 이 아스팔트라도 다 똑같은 아스팔트가 아니라고. <laughs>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제 이 자전거를 노면에 따라서 잘 타는 사람, 이 자기 데이터가 있는 분들 있잖아. 자전거 타시면서 이런 분들은 딱 자기가 속도를 내야 될 때 안 내야 될 때를 구분해서 탄단 말이야. 아무 데서나 막 속도를 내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걸 아시고 타셔야 돼. 자기 막 기분 따라서 막 이 자전거 타다 보면은 특히 비 온 다음 날이나 비 오고 있을 때 혹시라도 이 자전거 타다 보면 이 비를 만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진짜 조심하셔야 돼, 진짜. 회전교차로 막 저런데 코너링 할 때 이 물기가 이제 마르고 나면은 땅바닥에 모래나 이제 진흙 같은 게 이제 살짝 뿌려져 있듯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잘못 밟아가지고 브레이킹을 잘못했다. 그냥 나가 자빠지는 거야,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비 온 다음날 물기가 살며시 아스팔트에 젖어 있을 때, 이럴 때 은근히 조심하셔야 된다. 아무 생각 없이 자전거 타다가 타이어 상태가 또 맨질맨질할 때 있잖아. 타이어 교체도 안 하고 그냥 타시거나 이래버리면은 그냥 바로 슬립이야, 여러분들. 마찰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모래 웬만한 거 이렇게 살짝 있으면은 그냥 나가 자빠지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심히 타셔야 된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자전거 타시면은 제일 위험한 노면 세 가지야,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데크 지나갈 때, 비 온 다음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면이 젖어 있을 때, 코너링 할 때, 회전교차로나 이런 데 통과할 때, 그 다음에 아스팔트에 페인트, 주황색 페인트 아시죠? 어린이 보호구역 가면 그런 거 그냥 깔려져 있는데, 이런데 비 올 때 타시면은 존나게 위험하다. 하여튼간 비 올 때는 무조건 감속이야, 여러분들. 자전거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그 세 가지만 명심하고 이제 타시면은 자전거 탈 때 웬만해서 자빠지지 않아, 여러분들. 데크 같은데 통과할 때 있잖아. 다리 위나 막 이런 데 있잖아. 요럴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차, 이런 데를 잘 통과하시란 말이야, 여러분들. 대부분 이제 도심 주행할 때 보면은 이런 데크보다는 이제 연석과 연석 사이, 인도와 보행로 사이, 요럴 때 연석 같은 거 단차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아스팔트하고 그 단차 통과할 때 잘못 올라타면은 바로 그냥 자빠지잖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 도로에 막 그 정신 빠진 새끼들이 그냥 뭐 자전거도 차예요, 뭐 이지랄하면서 막 아스팔트 그 일반 자동차 차도를 막 그냥 다닌단 말이야, 여러분들. 물론 이제 불가피하게 도심 주행하다 보면은 도로로 나가야 될 때가 있어, 차도로. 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지만은 웬만하면 자전거 타고 도로로 안 나가는 게 서로 간에 안전을 위해서 그냥 자전거는 그냥 자전거 도로에서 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전거 타다가 자빠져가지고 골로 가봐야 자전거 타는 새끼만 손해야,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자전거 타고 웬만해가지고는 일반 도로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냥 웬만하면 그냥 자전거 도로가 되어 있거나 겸용도로를 찾아서 그냥 통과를 하지, 그냥 막 그냥 차도 막 국도 같은데 막 그냥 자전거도 차 아닙니까 이러면서 뭐 우측으로 붙어서 가면은 된다는 둥 뭐 개소리 해봐야 여러분들. 자동차한테도 민폐고 나도 운전을 하잖아, 여러분들. 옆에 자전거가 붙으면은 존나 신경 쓰여. 예? 어떨 때 짜증나고. 자전거 타면 또 알잖아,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도로에 일반 자동차 도로에 주행을 하지 않는 게 내 안전을 위해서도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일반 자동차 도로에서 잘못 타다가 돌뿌리 같은 거 이런 로드 자전거 잘못 밟거나 자기 속도 못 이겨가지고 핸들 털리거나 자빠졌다 하는 날에는 여러분들 대갈박 그냥 씨발 역과에서 뒤지는 거야, 여러분들. 존나 조심해야 돼, 이 자전거 여러분들. 이 자전거가 오토바이보다도 아마 더 위험한 게 이게 자전거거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자전거는 그냥 자전거 도로에서 안전하게 그나마 타는 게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해가지고는 일반 도로나 이런 데로 나가지 않아, 여러분들. 그거는 내 안전은 내가 지키면서 타는 거야, 여러분들. 누가 지켜주길 바라면 안 돼. 자전거 탈 때는 여러분들. 오토바이도 마찬가지야. 자기 안전은 자기가 확보를 해야지. 다쳐봐야 나만 손해라니까, 여러분들. 장애자 되면 안 되잖아, 여러분. 예, 그잖아. 기분 따라 타다가 진짜 기분 따라 가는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 오늘 그 얘기 이제 좀 해드리고 싶네. 가장 위험한 노면 세 가지 알려드렸으니까 우리 자전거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은 머릿속에다가 딱 입력해놓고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뭐 안전하게 자빠질래야 자빠질 수가 없어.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